구원론의 결정판이라 할 수 있는 로마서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귀하고 영화로운 존재가 되는 구원의 서정을 심도 있게 서술한 교리서입니다. 또한 본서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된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도 분명하게 제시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우리에게 구원은 단지 사후의 문제만이 아니라 매일 당면하는 현실의 문제인 것을 알게 됩니다. 로마서는 전반부의 교리에 대해서 다루고 하반부는 실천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문안 인사 후의 정죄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얻게 된 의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가져야 할 성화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그 후 실천적인 내용으로 성도가 가져야 할 의무에 대해서 기록하고 마무리 인사를 하며 로마서는 마칩니다. 바울은 먼저 모든 사람이 죄가 가득하다고 정죄합니다. 그리고 복음은 모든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로마서는 하나님이 누구시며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알려줍니다. 로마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알려주며 그분의 죽음이 무엇을 성취하였는지 알려줍니다. 본서는 사도 바울이 제삼 차 선교여행 중 고린도에서 기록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이디 오십삼 년경에 삼 차 선교여행을 시작하여 약 오 년 뒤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기간 동안 바울은 에베소에서 삼 년간 목회하였고 그 후 마게도냐를 거쳐 고린도에서 대략 삼 개월 정도 체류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시기에 본서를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로마서는 바른 교리를 가르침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고 그 편지를 받을 신자들을 가르치고 격려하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이 편지를 썼습니다. 그는 자신이 로마 시민이기 때문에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특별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기록 당시 아직 로마 교회를 방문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에는 자생적으로 생겨난 교회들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교회들은 예루살렘의 절기를 지키러 갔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접한 뒤 로마에 돌아와서 전도하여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과정은 정확하지 않지만 확실한 것은 로마에는 유대 출신 기독교인들이 세운 교회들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교회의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율법주의로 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들어온 이방인들은 기독교와는 무관하게 여전히 그들의 전통적 풍습을 좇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황제 숭배가 만연한 로마라는 지리적 여건도 교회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제국의 수도인 로마를 방문하여 올바른 복음을 전하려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에 앞서 먼저 서신을 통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올바른 구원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기독교 핵심 진리인 구원관과 구원받은 성도들의 바른 삶에 대해 분명하고도 명쾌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를 통해 자신의 궁극적인 선교지요 당시 땅끝으로 불렸던 서바나에 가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계획은 그가 예루살렘에서 체포되면서 중단되었고 그는 결국 사 년 후 죄수의 상태로 로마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후 사도행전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그는 로마 교회의 도움을 받아 서바나에 복음을 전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로마서를 통해 우리가 은혜로 받은 구원을 더 깊이 묵상하고 감사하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